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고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에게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초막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를 아느냐고 놀라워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에 대해서 존경스러워하는 반응이 아니라 그분이 가진 학벌과 배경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은 보이지 않고 자기들이 인정하는 정식 학력이 없는 예수님의 겉모습만 보였을 뿐입니다. 사실 유대인들이 이런 곱지 않은 시선으로 예수님을 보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얼마 전 예수님이 그들의 눈에 거슬리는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오 장을 보면 나오는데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하필이면 안식일이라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있었던 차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시작되자 학력을 문제 삼은 것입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그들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이 할례를 언급하시면서 유대인들의 모순을 지적하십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할례가 사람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비록 안식일일지라도 할례를 행할 수 있다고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안식일에 사람을 치료하신 것을 율법을 어긴 것으로 정죄하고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고 그들의 속마음을 지적하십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은 백성의 지도자라고 말하면서도 질병으로 신음하는 영혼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고 너희들이 정한 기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모순을 지적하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새겨들어야 할 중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교회의 일과 활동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내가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경험, 사, 내가 복음을 믿고 살아나는 경험을 했다면 나를 살린 복음이 나를 통해 다른 사람도 살리는 역사가 이어지도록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 중요한 일을 도외시한 채 다른 일에 열심을 내고 있다면 예수님을 비난하던 유대인과 전혀 다를 바 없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들과 벌인 논쟁을 마무리하는 이십사 절을 보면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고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가만히 보면 외적인 기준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과 다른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가난한 자와 소외된 자를 높이시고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을 외적인 조건으로 판단하는 성향은 죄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판단한다고 할지라도 교회는 절대로 그런 모습 따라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도 애초에 가족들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외적인 조건보다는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마다 외적인 조건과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며 편가르기 하는 오류를 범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사람을 볼 줄 아는 지혜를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들 중에 그 어떤 누구라도 차별을 받지 아니하고 편견에 시달리지 아니하고 함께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공동체, 모든 성도가 외적인 조건이나 누구 편이냐에 관계없이 함께 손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교회 공동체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고통 중에 살아가는 영혼들, 복음을 듣지 못하고 살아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바로 세우는 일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외적인 조건이나 또 아버지 하나님 또 그, 그의 배경에 따라서 판단하고 편가르게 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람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을 다 귀중히 여기고 함께 부름받은 우리 성도들 손을 잡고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그런 교회 공동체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 아버지 내 주변에 고통당하는 영혼들 살리는 일에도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우리 성덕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